예, 저는 식사동에서 뭐 양계업을 하고 있는 음, 서울농장 주인입니다. 이제 친지들의 이제 그 권유로 다 해서 농협으로 통해 가지고 그 어, 미순수 탈취제를 사용을 했는데요. 그 고압 분무기로다가 그 괴사에다가 이제 그 분무를 해봤는데, 어, 그 냄새가 거의 안 나는 그런 정도였어요. 왜냐면 한 번은 일에는 저 그 대분에다가만 이제 이게 이제 분사를 하고 고압 분무기로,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한 며칠 있다가는 다시 이제 이 공, 이 괴사 내, 내부의 전체적인 다 이 분무를 했는데, 그 분무를 하고 난 그 다음 날 들어가 보니까 그 가스 냄새가 거의 안 나다시피 했어요. 그러니까 아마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만 해준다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저 그 여러 가지 사, 여, 여건이 좋지 않았고 일에 한 번씩만 어, 분사를 해줬는데도 어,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, 어, 미온수 저 음용을 저 음수에다가 이제 이렇게 섞어서 이제 이렇게 닭한테 투약을 했는데 하루에 이게 두 번씩 했어요. 오전에 한 번, 오후에 한 번. 그렇게 한 결과에 그 닭들이 그 뭐냐면 그 벼슬도 좋아지고 또 색깔도 깃털도 굉장히 윤기가 나는 것 같고 계란 자체에서도 윤기가 나고, 예, 파란이 조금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닭 그 건강 상태가 아주 그 전에 비해서 좋았고, 그리고 알이 그 잔알이 좀 덜 나오고 알이 많이 굵어졌어요. 그러니까 특란이나 대란이, 저 대란에서 특란이나 왕란으로다가 많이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이 약을 아마 그 투약을 해서 그런 것 같은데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.
야, 우리 그 양계 농장에서도 이, 이와 같은 이 미온수, 이 음수 계통을 타-, 탈취제나 음용을 그 적용을 한다 그러면은 아마 농가에 많은 보탬이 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미순수 뿌리기 전에는 좀 악취 때문에 동네 분들이 말이 좀 많으셨는데, 지금 일단 냄새 악취 제거제를 뿌리고 나서 보니, 나고 보니까 음, 내부에도 가스가 좀 많이 줄었고 악취도 많이 줄었고, 그리고 외부에 나오는 환풍기로 나오는 그런 악취도 많이 좀 감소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농장 주변에 지금 주택을 짓고 있는데 그분들이 처음에 농장인지 몰랐다고 하실 정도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음수를 보면은 음수를 먹여서 플러스가 됐는지 지금 보면은 사료 섭취량도 많이 좋아졌고, 그리고 작년 대비 음, 폐사된 돼지가 좀 많이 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음수를, 음수랑 그 악취 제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출하하고 나서 등급을 보면은 예전 대비 일 등급이 많이 올라갔고요. 그리고 삼 등급이 좀 안 좋은 건데 삼 등급도 많이 감소해서 효과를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변 분들 그 악취 때문에 가끔씩 와서 뭐라 하셨는데 뿌리고 나서는 아직 그런 말이 안 나와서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강화 축산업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음, 주택 밀집 지역에서 많이들 하시거든요. 근데 보통 고민이 그 주변 분들이 가끔 오셔서 냄새 난다 아니면 악취가 난다 해서 많이 민원을 오세요. 근데 지금 저희가 효과를 본 걸로 봐서는 다른 축산 농가들도 썼으면 좋을 것 같아요.